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드론 등 무인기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기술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드론을 활용한 테러 위협 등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불법 드론을 자동으로 감지, 식별, 무력화할 수 있는 역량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심주연 기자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미국의 항공방어 및 보안 전문업체인 포르템 테크놀로지스에 조건부지분인수계약 방식으로 투자했다고 이십이일 밝혔습니다. 포르템 테크놀로지스가 유치한 투자액은 총 천칠백팔십만 달러 약 이백이십오억 원인데 이 중 절반가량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투자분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투자에는 미국의 대표 방산업체인 록히드마틴 등도 별도로 참여했습니다. 한화는 또 포르템 테크놀로지스와 협력해 기존 무기체계와 결합한 드론 대응 기술을 확보하고 향후 도심항공교통의 충돌 방지 기능도 개발할 방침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계자는 세계 최고 수준의 드론 대응 기술을 확보해 국가대표 방산기업으로서 국가안보를 지키고 한화의 무기체계를 글로벌 톱티어 수준으로 발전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매일티비 뉴스 심주연입니다.